드디어 오늘 구피가 출산을 했습니다. 그동안 한 달 넘게 배가 불러서 언제 낳을지 기다리고 있었는데 드디어 오늘 새끼를 낳게 되었습니다. 구피는 새끼를 낳으면 바로 잡아먹는 습성이 있어서 새끼를 낳는 걸 잘 지켜보고 있다가 따로 분류해 줘야지 새끼를 잘 건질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 구피는 일 세대 구피로 지금 이제 이번에 네 번째로 출산을 하게 됐고, 그동안에 세 번에 걸쳐서 출산했던 새끼 구피들은 여러 집으로 분양이 돼서 다른 곳에서 또 새끼를 번식해서 잘 키우고 있고, 또 이 구피는 네 번째 번식을 했습니다. 여기 있는 구피들은 수컷 구피들입니다. 지금 암컷과 같이 놔두면 막 출산한 새끼들을 잡아먹기 때문에 별도로 집을 마련해서 분류해 놨습니다. 여기는 이 세대 구피 암컷이 출산을 기다리고 있는 곳입니다. 이 세대 구피도 배가 불러서 출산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수컷들과 같이 놔두면 새끼를 잡아먹을 수가 있어서 이곳에 따로 안전한 장소를 마련해서 분류해 놨습니다. 네, 지금은 솔방울 밑에 숨어 가지고 안전하게 잘 피신해 있습니다. 여기는 오늘 낳은 새끼 구피들을 따로 분류해서 잘 넣어두었습니다. 오늘 이십 마리가 넘는 새끼 구피들이 태어났는데 지금 너무 작고 아, 잘 보이진 않는데 다 밑에 물속에 가라앉아서 있습니다. 이 구피들은 이제 다섯 번째 오 세대 구피들입니다. 조금 있다가 어항으로 옮겨줄 예정입니다. 네, 새끼를 가졌을 때는 배가 터질 것처럼 빵빵했는데 지금은 출산을 마치고 배가 홀쭉해졌습니다.
네, 출산을 마친 구피는 다시 수컷들과 합방을 해줄 계획입니다. 이 구피는 작년 일월부터 함께 살게 돼서 출산을 이번에 네 번째 하게 되는데, 보통 구피들이 두세 번 출산하는 것에 비하면 아주 건강한 구피로서 예, 아주 많은 새끼들을 출산을 해서 많은 집에 분양을 해주고 있습니다. 네, 출산을 마친 구피는 다시 수컷들과 합방을 해줬습니다. 이 구피는 일 세대의 구피라 그런지 포스가 느껴지고, 암컷만 보면 달달들던 수컷들이 이 구피에게는 잘 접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오늘 새로 출산한 새끼 구피들이 한 이십여 마리 되는데, 아, 네, 출산을 마친 새끼들을 이제 다 한 곳으로 모아서 새로운 어항에다가 집을 마련해주고, 이제 이 새끼들은 한동안 클 때까지 이 어항에서 잘 자라고, 어미 구피들이 잡아먹지 못할 만큼 클 때까지 이곳에서 자라다가 다 크면 어미 구피들하고 같이 한 어항에다가 넣어줄 계획입니다. 어제하고 오늘에 걸쳐서 출산한 구피들이 한 이십여 마리 되는데, 이 구피는 출산할 때 잘 분리해주지 못하면은 다 잡아먹기 때문에 어제하고 오늘 이틀 동안 출산하는 구피 옆에서 잘 지켜보면서 낳을 때마다 다른 곳으로 잘 분리를 해서 거의 잡아먹히지 않고 거의 다 살린 것 같습니다.